이천이십오 년 일월 한국 가수들의 브랜드 평판을 기반으로 한 인기 순위 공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스타들이 누구일까? 이천이십오 년 일월 한국 가수들의 브랜드 평판을 분석한 최신 순위가 공개되었다. 이 순위는 각 가수의 음악적 성과, 팬들과의 소통, 그리고 사회적 활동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한 결과로 그들의 영향력과 대중적 인기를 파악하는 중요한 지표가 되었다. 이번 순위에서는 다양한 장르의 가수들이 두각을 나타내며 그들의 음악적 변화와 활동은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다. 일. 서론. 브랜드 평판의 의미와 중요성. 브랜드 평판은 그동안 기업이나 상품에만 적용되던 개념이었지만 이제는 연예인에게도 중요한 평가 기준으로 자리 잡았다. 특히 케이팝의 세계에서는 가수들의 브랜드 이미지가 그들의 활동 범위와 성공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 팬들의 충성도, 대중의 인식, 그리고 가수와 팬들 간의 상호작용이 브랜드 평판에 큰 영향을 미친다. 가수들이 각자의 색깔을 살려 활동하고 그들의 이미지를 어떻게 다듬어가느냐가 중요한 이유다. 이번 이천이십오 년 일월의 브랜드 평판 순위는 이와 같은 측면을 바탕으로 한 심도 있는 분석을 통해 선정되었다. 그럼 순위의 상위권을 차지한 가수들은 누구인지, 그들이 어떤 요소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는지 하나씩 살펴보자. 이천이백이 년 일월 브랜드 평판 순위 탑 십 가수들 일 위 임영웅, 김영웅, 브랜드 평판 점수 육백삼만 이천사백십오. 임영웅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도 여전히 케이팝의 중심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 그의 최신 앨범 별표 별표 Do or Die 별표 별표는 발매 직후 차트에서 빠르게 일 위를 기록하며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다. 특히 감성적인 목소리와 현대적인 팝트로트 음악의 결합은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가 선보인 새로운 음악 스타일은 다양한 세대에게 큰 반향을 일으켰으며 그의 팬층은 더욱 넓어졌다. 임영웅은 현재 세계 투어를 준비 중이며 이는 그의 글로벌 인기를 더욱 공고히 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 위 정동원, 정동원, 브랜드 평판 점수 사백오십팔만 칠천삼백이십육. 정동원은 별표 별표 천재 트로트 소년 별표 별표이라는 이미지를 넘어서는 성장을 보여주고 있다. 그의 최신 앨범 별표 별표 Listen to My Heart 별표 별표와 타이틀곡 별표 별표 뉴스 별표 별표는 다양한 연령층에서 큰 인기를 얻으며 특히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높은 순위를 기록했다. 팬들은 그의 음악에 대한 감정적인 연결을 표현하며 그의 진지하고 성숙한 모습에 감동하고 있다.
정동원의 음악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의 범위를 넘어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보여주고 있으며 이는 그의 브랜드 평판을 더욱 높였다. 삼 위 이찬원, 디찬원, 브랜드 평판 점수 사백십만 삼천백칠십팔. 이찬원은 최근 발표한 앨범 별표 별표 이터널 러브 별표 별표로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다. 그의 목소리와 음악적 성장은 그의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그는 그동안의 노력을 통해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 색깔을 확립했다. 특히 그의 곡들은 감동적인 요소를 강조하며 청중과 깊은 정서적 연결을 만들어낸다. 또한 이찬원은 활발한 공연과 미디어 활동을 통해 팬들과 지속적으로 소통하고 있으며 이는 그의 브랜드 평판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사 위 영탁, 영택, 브랜드 평판 점수 삼백팔십칠만 육천백육십사. 영탁은 최신 앨범 별표 별표 Cheers 별표 별표로 트로트와 댄스 음악을 결합한 새로운 스타일을 선보이며 팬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다. 그의 음악은 신나는 리듬과 감성적인 가사를 동시에 갖추고 있어 다양한 연령층에서 사랑받고 있다. 그는 또한 소셜미디어에서의 활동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며 전국 투어 중에도 팬들의 뜨거운 응원을 받고 있다. 영탁의 브랜드 평판은 그가 음악적으로나 인간적으로 신뢰받는 아티스트임을 증명하는 사례가 되었다. 오 위 장민호, 장민호, 브랜드 평판 점수 삼백오십이만 사천칠백팔십일. 장민호는 깊은 감정 표현과 강력한 무대 존재감을 통해 팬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다. 그의 앨범 별표 별표 The Classic 별표 별표은 발매 직후 많은 사랑을 받았으며 특히 별표 별표 타임랩스 별표 별표라는 곡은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높은 순위를 기록했다. 장민호는 트로트와 발라드 장르를 넘나들며 음악적 다양성을 보여주고 있으며 그의 팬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큰 감동을 받고 있다. 또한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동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있다. 육 위 안성훈, 에이에이치엔 성헌, 브랜드 평판 점수 삼백십일만 이천육백사십구. 안성훈은 최근 음악 경연에서 우승하며 주목받았다. 그의 앨범 별표 별표 호프 별표 별표는 전통적인 트로트와 현대적인 요소가 결합된 작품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큰 인기를 얻었다. 안성훈은 팬들과의 소통을 적극적으로 시도하며 전국 투어와 미디어 활동을 통해 더욱 많은 이들에게 자신의 음악을 알리고 있다. 그의 브랜드 평판은 앞으로 더욱 높아질 것으로 예상된다. 칠 위 손태진, 손태진, 브랜드 평판 점수 육천구백삼. 손태진은 클래식과 현대적인 음악 스타일을 결합한 앨범 별표 별표 시러노 별표 별표로 주목받았다. 그의 부드럽고 감미로운 목소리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특히 그의 콘서트는 빠르게 매진되는 등의 인기를 끌고 있다.
손태진은 이제 그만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을 확립하며 점차 팬층을 확장해가고 있다. 삼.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가수들의 특징. 이천이십오 년 일월 브랜드 평판 순위를 통해 케이팝 스타들이 팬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를 여러 가지 요소로 분석할 수 있었다. 팬들은 단순히 가수들의 음악적 성과뿐만 아니라 그들의 인간적인 면모와 소통 방식에 큰 가치를 두고 있다. 특히 팬들과의 깊은 관계를 중요시하는 가수들이 상위권을 차지했다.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주요 특징들을 더 자세히 살펴보자. 팬과의 소통. 가수들이 팬들과 소통하는 방식은 그들의 브랜드 평판에 큰 영향을 미친다. 특히 케이팝 아이돌 그룹들이나 솔로 아티스트들이 소셜미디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는 시대에 접어들면서 팬들과의 관계는 더 이상 단순한 일방적인 팬 서비스가 아니다. 팬들과의 소통은 일종의 상호작용의 형태로 발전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가수들은 그들의 팬들과 함께 성장하는 경험을 한다. 예를 들어 임영웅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의 지속적인 소통을 유지하고 있으며 콘서트나 방송 외에도 팬들이 보내는 메시지나 응원에 대해 직접 답변하거나 소감을 전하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다. 이런 소통은 팬들이 자신이 사랑하는 아티스트와 더욱 가까워진다고 느끼게 만들고 이는 그들의 충성도와 브랜드 평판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또한 팬들이 보내는 응원 메시지에 대한 빠르고 성실한 반응은 그들만의 독특한 팬 문화와 관계를 더욱 공고히 한다. 사. 결론. 이천이십오 년에도 여전히 강력한 인기의 가수들. 이천이십오 년 일월의 브랜드 평판 순위는 그 어느 때보다 팬들과의 깊은 관계, 감성적인 음악, 사회적 책임감, 그리고 새로운 시도와 도전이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 결과였다. 임영웅, 정동원, 이찬원, 영탁, 장민호 등의 가수들은 그들의 음악적 성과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지속적인 소통과 공감 능력 덕분에 높은 평판을 얻었다. 특히 팬들과의 감정적 연결을 중시하는 가수들이 상위권에 랭크된 것은 그들의 브랜드 이미지가 단지 음악을 넘어서 팬들의 삶의 일부분으로 자리 잡고 있다는 증거이다. 이들은 이천이십오 년에도 여전히 케이팝의 대표 아티스트로서 큰 영향력을 발휘할 것이다. 그들의 음악적 변화와 성장은 팬들에게 더 큰 기대감을 안겨주며 한국 음악 산업의 지속적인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또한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관계를 지속적으로 유지하며 그들이 추구하는 음악적 방향과 개인적인 가치관을 통해 케이팝의 새로운 전환점을 이끌어갈 것으로 보인다. 이천이십오 년의 케이팝은 이제 더 이상 단순한 음악 장르를 넘어서 팬들과의 교감을 통해 더욱 강력한 문화적 영향력을 미치고 있으며 이는 앞으로도 많은 아티스트들에게 중요한 방향이 될 것이다. 케이팝의 성공적인 미래를 이끌어가는 주역들, 그들은 바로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사랑받는 가수들이다.